이분이 주장하시는 게 도대체 뭔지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이게 이천육 년도에 원래 도올 김영옥 선생에 대해서 이단 판정 시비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다 그냥 넘어갔거든요. 근데 이천육 년 이후에 이분이 직접 쓰신 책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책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정말 참람한 표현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와요. 한국교회가 가만히 있어서 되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이분이 지금 어느 대학교 교수로 계신지 아시나요? 한신대학교 신학교에서 석좌 교수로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 목사가 될 친구들을 가르치고 계세요. 근데 어떤 주장을 하고 계신지 살펴볼게요. 도올 로마서 강해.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서를 읽을 때 구약의 점쟁이 같은 예언자들의 말이나 보이지 않는 야훼가 지껄이는 말이나 천사니 기적이니 마귀니 성령이니 하는 말들, 신앙의 세계에서 구약은 파기돼야 된다, 이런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베들레헴 탄생보도 날조된 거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파기할 것은 차라리 기독교 그 자체다. 근데 이게 기독교가 실세라서 그렇게 못하는 게 너무 아까, 아깝다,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큐 복음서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울, 바울이라는 사람은 희랍 문화권의 소양에서 자랐어. 이게 말이 어렵죠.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 그러니까 신화적 비전의 소유자였다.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 듣고 막 자란 그리스적 사고에 이렇게 빠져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바울은 우선 역사적 예수를 모른다. 역사적 예수, 역사적 예수가 누군데? 그 갈릴리 지평의 풍진 세상 속에서 민중들과 헤매는 예수의 이미지가 전무하다. 이러면서 예수님은 민중운동가인데 바울은 예수님을 실제로 만난 적이 없어. 다메섹으로 가다가 자기 혼자 이상한 경험하고 나서 예수를 신으로 만든 거야가 이분의 주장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죽음과 부활, 이게 신화적인 양식의, 신화 양식에 만연돼 있는 진부한 상식이다. 무슨 얘기인가요? 예수 그리스도 부활 부정하는 겁니다. 그리스 신화, 뭐 이집트 신화, 거기 보면은 죽음과 부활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나와. 그냥 대충 따다 붙인 거야. 그래서 이런 신화적 이방 문명의 컬트를 탈색시키고 나면 우리는 오히려 예수교의 가르침을, 참된 가르침을 얻는다. 기독교로부터 바울의 케리그마를 탈색시킬 때 오히려 우리는 진정한 예수교를 발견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케리그마 뭐죠? 뒤에 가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를 예수를 민중운동가로 만들어요. 가난한 사람, 소외당한 사람, 억눌린 사람, 보잘것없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위해 사랑과 정의를 실천했는지, 이게 구원과 심판의 기준이다. 예수의 일차적 관심은 사회 구원이고 사회정의 실현이다. 예수님을 민중운동가로 만듭니다. 그러면서 전태일이 곧 예수다 얘기하십니다. 책에 직접 쓰신 글이에요. 어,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답적 시각이 아닌, 아유, 고답적 시각, 지루한 시각이 아닌 민중의 아들이라는 시각에서 태초에 말씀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태초에 사건이 있었고 이 사건은 바로 민중 사건이었다.
음, 여러분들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참, 참 참람하다고 느낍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뭔 얘기냐면은 예수와 바울을 분리시켜서 바울 십삼 서신 무력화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러니까 바울은 기본적으로 다메섹 가다가 자기 혼자 정신 착란 일으켜서 예수를 신으로 만들었다라는 얘기고, 어, 이러한 심리 배경에는 그 예수는 정치 투쟁가고 인권 운동가인데 바울을, 바울이 예수를 종교화, 신비화, 신격화 시켜서 예수의 인간 해방 운동을 묵살시켰다. 이런 원망이 서려 있는 얘기예요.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이분이 말씀하시는 구약 성경은 아까 전에 그런 표현이 있었죠. 야훼가 짓거리는 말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 신화다. 야, 그리스 신화 있잖아. 이집트 신화 있잖아. 메소포타, 메, 메소포타미아 신화 있잖아. 우리나라에는 단군 신화 있지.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 신화야. 우리가 그렇게 집중할 게 아니야. 그러면서 구약 신경, 구약 성경 뚱 날, 날려버려요. 그리고 신약 성경에 서신서들 있죠. 바울 서신서뿐만 아니라 그 모든 서신서들을 기본적으로 아, 뭐 우선 바울 서신서 예수님 만나지 못했어. 바울은 본 적도 없어. 근데 다메섹 가다가 정신 착란 일으켜서 예수를 신으로 만들었어. 이러면서 서신서들 대부분 그냥 날려버립니다. 사복음서, 사복음서를 케리그마와 로기아로 구분합니다. 케리그마는 뭐고 로기아는 뭘까요? 케리그마, 아까 전에 바울의 케리그마를 탈색시켜야지 참된 예수교를 얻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케리그마는 말씀, 선포, 전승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하신 일들을 보고 증언하잖아요. 이게 케리그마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탈색시켜야 된대요. 왜? 야, 봐봐. 거기 뭐 그 예수님의 기적들, 부활들, 뭐 이런 것들 사실 야, 우리 이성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우리 교인들한테 설교할 때는 뭐 그냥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끼리 얘기할 때는 우리 지성인들이니까 제발 그런 것들은 이제 얘기하지 말고 접어두자라는 겁니다. 비이성적인 거니까. 그러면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 성경에 나오는 모든 기적들, 그리고 어, 동정녀 탄생, 십자가 아, 죽음, 부활, 대속 이런 것들 다 부정하는 방향으로 나갑니다. 그러면 도대체 기독교가 뭔데? 라고 물어보면은 아, 기독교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야. 우리가 성경책에 빨간 글씨 있잖아. 그게 로기아인데 거기에 집중해야지 라고 하면서 그 말씀도 가만히 보면 자기들의 입맛에 맞게 취사 선택해요. 예를 들어서 가난한 자는 천국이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이런 말씀들에 집중하면서 결국에는 예수님을 도덕교사, 민중운동가로 만들어버립니다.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이 그런 예수님이세요? 완전히 다른 신앙 아닌가요, 이거는? 뭐 저는 이단이라는 표현이 정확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분들이 기독교를 운운하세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신대학교 석좌 교수세요. 그러면서 목사가 될 친구들 가르치고 계십니다. 저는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시면서 이렇게 교회 가는 이 북한산 놀러 가라 이러시고, 근데 이분을 어떤 분들은 그 한국교회 루터 칼빈이라 이러세요. 가슴이 아픕니다. 가슴이. 성경 말씀에는 분명히 얘기하고 계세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라. 예. 그리고 또 가난한 자들은 항, 이건 빨간 글씨예요. 가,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하지만 모든 사랑이 하나님은 아닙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특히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일들, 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을 인본주의적인 자기와 자기애, 인본주의적인 세속주의적인 사랑으로 재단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자유주의 신학이라는 틀을 이용해서, 인간의 이성이라는 틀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 현실을 그러니까 직시하고 여기에 대응하면서 기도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뱀이 한 얘기죠. 이건 뱀. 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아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임의로 먹어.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 있는 열매 네가 다 먹어. 근데 선악과는 먹지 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사탄은 항상 말을 살짝 비꼽니다. 뭐라고 했죠? 야, 하나님이 너한테 진짜 동산에 있는 거 다 먹지 말라고 하셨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비꼬는 거거든요. 사탄은 항상 이런 전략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 이 복음을 왜곡하는 이게 그 사상과 전략들이 교회 안에서도 지금 만연하고 있다는 것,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눈을 뜨고 경계해야 되겠습니다.